이천이십오 년 국민연금과 개인연금 제도가 크게 바뀝니다. 지금부터 꼭 알아야 할 핵심 내용만 간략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국민연금입니다. 수급 시작 연령이 점진적으로 상향 조정되고 연금액 산정 방식에도 일부 변화가 있습니다. 가입 기간과 평균 소득에 따라 실제 수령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다음은 개인연금입니다. 세액공제 한도가 일부 조정되며 연금형과 일시금 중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집니다. 본인의 노후 재정 계획에 맞춰 유리한 방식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오 년 연금 변화에 대비하려면 연령과 가입 기간에 맞춰 국민연금과 개인연금을 어떻게 활용할지 미리 점검해야 합니다. 조기 수령, 연기, 세액공제 최대 활용 등 전략적인 접근이 중요합니다. 더 구체적인 계산 방법과 개인별 맞춤 준비 전략은 채널의 긴 영상에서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